한 통계에 의하면 대학병원에서 만성 위장장애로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환자의 약 70% 정도가 위염이거나 별다른 이상이 없는 경우라고 합니다. 이렇듯 별 문제가 없는데도 막힌 느낌, 팽만감, 더부룩함, 트림, 신물 넘어옴, 구역감, 속쓰림과 같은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신경성으로 치부하였지만 최근에는 기능성 위장장애라고 하여 위장의 기능 이상으로 증상들이 발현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위장의 기능 이상은 기존의 내시경으로는 제대로 진단할 수가 없습니다. 위장공능검사는 바로 이러한 위장의 기능 이상을 측정, 평가하는 것으로 위장이 움직일 때 나오는 전기적 신호와 뱃속의 소리를 측정하여 위장의 운동성을 평가하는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흔히 내시경상 별다른 이상이 없거나 혹은 기능성 또는 신경성 진단을 받거나 한의원에서 담음, 기울기체, 담적, 식적 등의 진단을 받은 환자라면 이 검사의 적응증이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런 증상이 있다면 위장공능검사가 필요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식후 답답함, 팽만감, 미식거림, 식욕부진, 구역감, 구토, 트림, 신물, 속쓰림, 복통, 변비, 설사, 식후 졸림, 조기 포만감, 공복감을 못 느낌 등이 있고, 부수적인 전신 증상으로는 두통, 어지러움, 건망증, 머리 무거움, 기억력 감퇴, 가슴 답답함, 사지 무력감, 어깨나 등의 결림, 얼굴 피부 트러블, 잦은 소변, 가슴 두근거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환자군에서는 위장공능검사가 필요합니다.
위장공능검사 검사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검사가 끝나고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후에 검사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검사 후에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검사 순서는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1. 마지막 식사 후 최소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금식 유지. 2. 진료 시 위장 내 진숨의 유무 확인. 3. 공복 상태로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위장공능검사 실시. 4. 한의원에서 준비된 약 1인분의 음식 섭취. 5. 식후 약 30분에서 40분 정도 위장공능검사 실시. 6. 검사 결과를 프로그램으로 자동 처리. 7. 검사 결과를 출력 및 환자에게 자세한 설명. 이 검사를 통해 현재 환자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소화불량 관련 다양한 위장장애 증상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여러가지 위장의 기능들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환자의 음식 섭취 습관, 즉 밥을 먹는 속도, 섭취하는 음식의 양, 음식의 형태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나중 재검사를 통해 얼마나 음식 섭취 습관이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었는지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